안녕하세요, 청핸입니다. 오늘은 제가 엄청나게 푸짐한 택포 3만박을 준비했고 원가도 3배 이상이어서 엄청 푸짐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가 처분 판매기 때문에 대량으로 들어가는 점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대왕 눈사람 도무송 이렇게 50장씩 해가지고 총 200장이 들어갑니다. 하찮은 주소 라벨지 연두 버전 해가지고 50장씩 해서 200장 들어가요. 핑크 피아노 마감용이 이렇게 50장씩 해서 총 150장이 들어갑니다. 엄청 다 대량으로 제가 넣어드렸어요. 키베문건이 출처 쫀디기 매미 이렇게 50장씩 해가지고 150장이 들어갑니다. 키베문건이 출처 샤카니 매미 이것도 50장씩 해가지고 150장이 들어가요. 키베문건이 출처 이런 공룡 매미도 50장이 들어갑니다. 이것도 키베문건이 출처 달고나 매미가 12세트가 들어갑니다. 키베니 출처 이런 우비 매미가 5세트가 들어갑니다. 매미가 엄청나게 대량으로 들어가요. 벚꽃 매미가 2세트가 들어가고 요거는 제 출처 아기공룡 B 도무송이 이렇게 5세트가 들어갑니다. 이거 진짜 무테라서 떼면 엄청 예뻐요, 모양. 마지막으로 제 출처 유치원 베어 마감용들이 5세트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총 택포 3만원어치였고 원가 9만원 이상이고 정말 푸짐하게 구성했고요. 이거 다 제가 대량으로 구성을 해드렸기 때문에 완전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매하실 분은 오픈 채팅방에 양식 보내주세요. 안녕. 제가 빼먹은 게 있더라고요. 여기 허니버터 메몬드랑 군 옥수수맛 메몬드까지 해가지고 마감용들이 2세트가 이렇게 더 들어갑니다.